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요, 변수 선언 시 주의사항을 좀 배워보겠습니다. 그래서 교재 66페이지가 있어요. 자, 교재 66페이지 보면 이런 얘기가 있죠. 변수 선언은 제일 앞쪽에 한다. 자, 여러분들 그 3-7.c를 한번 보시면 1번, 2번 이렇게 해서 A라고 하는 메모리가 이렇게 생기고요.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메모리가 이렇게 생기죠. 그 다음에 3번, 4번 하니까 A라고 하는 메모리에 1 저장되고 4번에 B라고 하는 메모리 2가 저장됩니다. 자, 그런데 5번 이렇게 하면 C라고 하는 메모리가 여기다 생길 것 같은데 에러가 발생합니다. 왜 에러가 발생하냐면요, 이 int C라고 하는 것은요, 이렇게 선언하면 안 돼요. 요 그룹 안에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요 5는 요 밑에 있던가 위에 있던가. 그래서 선언은 선언끼리 해라. 선언은 선언끼리 해라. 이렇게 별도로 떨어뜨리지 마라. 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러가 발생해요. 자, 여러분들 한번 해볼까요? 자, 3-7.c. 자, 소스 파일에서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추가. 뭘 추가할 거죠? 3-7.c. 그래서 3-7.c 이렇게 해서 엔터를 딱 치면, 자, 메인 함수는 하나여야만 하니까 3-1.c 주석 처리 다 해버렸고 3-4.c도 주석 처리 해버렸어요. 그리고 3-7.c를 저는 좀 복사해가지고 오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볼게요. 자, 3-7.c. 자, 이렇게 해서 돌려볼게요. 그냥 바로 주석 처리를 제거하고 build에서 컴파일 딱 시키니까 밑에 결과를 보면 오류 3개 이렇게 떴죠. 하나는 뭡니까 이거? 뭔지 잘 모르겠지만 세미콜론이 뭐 형식 앞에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쵸? 그리고 C는 선언되지 않은 식별자입니다. 결국에 같은 얘기예요. 이 세 개가 어떤 원인에 의해서 일어났냐면 오류가 이 int C를 여기다가 하지 마라. 그래서 한 거예요. 그럼 이걸 잘라내기를 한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넣어 볼게요. int C에다가. 그리고 다시 한번 컴파일 해보겠습니다. 성공했죠? 오류가 없어졌어요. 자, 여러분들 이런 의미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변수의 선언은 변수의 선언끼리 해라. 그 얘기를 지금 해보고 싶어요. 자, 다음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자, 변수의 이름은 의미 있게 짓는다. 자, 여러분들 변수의 이름을 이렇게, 변수의 선언을 이렇게 했는데 변수의 이름을 apple box, grape box, total box 이렇게 지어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여태까지 변수 이름 지을 때는 int a, 뭐 int b, int c 이렇게 코딩을 했지만, 프로그램을 짰지만, 이렇게 하면 어떤 문제가 있어요? 프로그램 라인 수가 굉장히 길어지면 요 a가 뭐지? 이렇게 직관력이 떨어지죠. 근데 이제 뭐 프로그램을 딱 짜는 순간에 어떤 변수 이름을 의미 있게 지면, 아, 얘가 직관적으로 애플 박스는 아, 사과 박스로 사과를 저장하는 어떤 변수구나. 요렇게 직관적으로 어떤 직관력이 높아지죠. 그쵸? 그런 의미 때문에 변수의 이름은 의미 있게 지어라. 그래서 여기 보면 total에다가 저장하는데 어떻게 저장하느냐? 애플 박스에 저장되어 있는 건 30입니다. 그죠? 30 더하기 그리고 20, 20을 더해서 total이라고 하는 메모리에다가 넣어라. 그러니까는 이런 거죠. 애플 박스에는 이렇게 30이 들어가 있고 grape 박스에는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20이 들어가 있죠. 근데 total 박스에는 30 더하기 20을 넣은 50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10진수로 찍어내니까 총 50박스가 있습니다. 라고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66페이지의 내용이 그거고요. 아니, 67페이지의 내용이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변수의 이름을 지을 때 주의사항이 있다. 뭐가 있냐면요. 변수의 이름은 이건 올발라요. 올바른 경우입니다. 자, 근데 변수 이름이 잘못된 경우는 뭐냐면 이렇게 특수문자가 들어가면 안 돼요. 특수문자. 그리고 공백이 있으면 안 됩니다. 공백. 그리고 변수 이름을 지을 때 숫자를 맨 먼저 쓰면 안 돼요. 이런 문제 때문에 변수 이름이 잘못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C 언어에서 사용되는 키워드들을 변수 이름에 사용하면 안 된다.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 이 int는 C 언어에서 이미 정의된, 만들어져 있는 그 단어입니다. 그죠? 그래서 키워드라고 하는데 이걸 변수 이름으로 쓰면 안 돼요. 아, 그럼 선생님 long, short 이런 것도 안 된다고 했는데 우리 아까 이전 시간에 공부했었죠. 정수형에는 뭐가 있었어요? short하고 long 사이에 int가 있고 캐릭터가 있었다. 기억나죠? 자, 몰라도 나중에 6장 가서 합시다. 하여튼 그렇다고 치고요. 아, 그럼 선생님, 이 int, long, short, 아, 이런 게 키워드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외우지 않으면 모릅니까? 아니요. 외우지 않아도 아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 자, 여러분들, 이 통합개발 소프트웨어에서 이렇게 색깔이 돼 있죠? 이렇게 파란색. 그쵸? 이런 것들 키워드란 얘기예요. 이런 걸 변수로 쓰면 안 된대요. 자, 볼까요? int a를 int라고 썼습니다. 돌려볼까요? Build, 컴파일. 자, 오류 3개나 떴죠. 그죠? 그리고 또 하나 봅시다. 뭐, void, void, 컴파일. 또 오류 떴죠. 그죠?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키워드는 그 변수 이름을 쓰지 마라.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 2번은 알아두시고요. 자, 3번은 대소문자를 구별한다, C 언어는. 그래서 이렇게 A든 요 소문자 A든 우리가 그 A라고 의미를 썼지만 변수 이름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대문자로 시작하는 변수 이름과 소문자로 시작하는 변수 이름이 다르다.
그 얘기를 한 거고요. 자, 그러면 ANSI라고 하는 곳은 뭐냐? American National Standards Institute라고 하는 미국 표준기관이 있는데 이 미국 표준기관에는 이 C 언어를 위해서 이미 만들어 놓은 표준화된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int와 같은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라? 변수의 이름을 쓸 때 쓰지 마라. 이런 건 변수의 이름으로 쓰지 마라. 이 얘기를 해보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잘 되셨나요? 자, 그래서 변수의 선언 시 주의할 사항들은 이렇게 교재에 보시면 68페이지에 보면 첫 번째 뭐라고요? 특수기호, 공백 문자, 맨 처음 숫자를 사용하면 안 된다. 그리고 C 언어에 사용되는 키워드들. 그래서 그 키워드는 어떤 거? 이렇게 4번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키워드로 있는 것들은 변수로 쓰면 안 된다. 그리고 3번은 대소문자를 구분하기 때문에 우리가 변수를 다르다라고 느끼면 안 되고 같은 변수, 아니 같은 변수라고 느끼면 안 되고 다른 변수라고 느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공부를 했고요. 수고하셨고 다음 주, 아니, 다음 주가 아니고 다음 시간에는요. 3.3절 변수의 시작 주소와 이 ampersand 주소 연산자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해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